안녕하세요. 국립청소년우주센터 슈퍼소닉입니다. 오월 이십육일 수요일 올해 최대의 천문현상인 개기월식이 찾아옵니다. 개기월식은 지구 그림자 속으로 달이 들어가 점점 가려지며 어두워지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여기 태양, 지구, 달이 있습니다. 실제 모습은 이보다 더 작고 멀리 떨어져 보이기 때문에 설명을 위해 크기를 임의로 조절했으니 참고하시고요. 달은 지구 주위를 공전합니다. 지구 또한 달과 함께 태양 주위를 공전합니다. 이렇게 공전하다 보면 이 세 개의 천체가 일직선으로 나란히 태양, 지구, 달 순서로 마주하게 되면 월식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지구는 태양빛을 받습니다. 따라서 그림자가 생기겠죠. 이 그림자 속에 달이 위치하게 되면 월식이 일어납니다. 위치를 바꿔서 살펴보면 이 순간부터 지구 그림자에 달이 점점 가려지는 부분식이 진행되고요. 만약 달에서 이 모습을 보게 된다면 태양이 지구에 가려져 보이지 않게 되는 지구에 의해 발생되는 개기일식이 보이게 되겠죠. 이때부터는 달이 완벽히 가려진 개기식이 시작됩니다. 개기월식 동안에는 달이 지구 그림자 속으로 완벽하게 들어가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는 달이 보이지 않아야 하지만 지구 대기를 통과한 빛 일부가 굴절되어 달을 은은하게 비춰주기 때문에 붉게 보이게 됩니다. 붉게 보이는 이유는 노을의 원리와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 달이 지구 그림자를 빠져나가기 시작하면서 다시 부분식이 진행되며 완벽하게 벗어나면 월식은 종료됩니다. 만약 달이 이 위치를 지나가게 되면 개기식의 시간이 약 이십여 분으로 짧으며 이번 월식 또한 약 십팔 분 정도로 짧게 진행됩니다. 그럼 실제로 밤하늘에선 달이 어떻게 보일까요? 지금 보이는 그림은 남동쪽입니다. 달이 그림자 속으로 들어가는 부분식 시작이 월출 시간 이전인 십칠 시 사십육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월출 이후부터 관측이 가능하고요. 이때 벌써 달은 지구 그림자에 가려진 상태로 뜨게 됩니다. 달이 완벽하게 가려지는 개기식은 이십 시 구 분이며 고도가 약 사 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주위에 높은 건물이나 산이 없는 지역에서 관측이 가능합니다. 개기식은 이십 시 이십칠 분에 종료되며 다시 달이 지구 그림자 밖으로 빠져나오는 부분식이 시작됩니다. 점점 달이 가려진 부분이 작아지며 이십일 시 오십이 분 부분식 종료와 함께 이번 개기월식이 끝나게 됩니다. 이때 고도는 약 이십일 도입니다. 달은 지구 주위를 한 달에 한 바퀴씩 공전을 합니다. 그렇다면 왜 월식은 매달 일어나지 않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지구 공전 궤도면과 달의 공전 궤도면의 기울기 차이 때문이며 약 오 점 일 도가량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구 공전 궤도면과 달의 공전 궤도면이 일치하고 이때 세 개의 천체가 나란히 위치할 때 월식이 일어나기 때문에 흔하게 볼 수 있는 현상은 아니죠. 이로 인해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달이 지구 그림자를 통과하는 위치도 매번 바뀌고요. 일부분만 지나게 되는 부분일식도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국립청소년우주센터에서는 이번에도 온라인으로 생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십팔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 개기월식의 전 과정을 생중계할 예정이며 월식에 대한 간단한 설명과 시청자 여러분들과의 소통의 시간도 마련되어 있으니까 많은 참석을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최고의 천문현상 개기월식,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